여행에서 찾을 수 있는 재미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지역의 먹거리가 아닌가 싶은데요. 오늘은 전국에서 만나볼 수 있는 맛집들을 찾아서 미식 여행 떠나보겠습니다. 전현수 여행 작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볼게요. 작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작가님 오늘 여행 주제 바로 미식 여행입니다. 식도락 여행이라고도 하는데요. 혹시 작가님은 좀 특별히 더 좋아하시는 음식이 있을까요?
저는 뭐 거의 가리는 편은 없는데요. 20대 때는 좀 맵고 짜고 자극적인 메뉴들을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좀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먹고 나서 속이 편하고 또 이제 부담이 없는 음식들을 점점 즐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주로 한식이나 또 제철 재료가 들어간 신선한 재료의 음식들을 많이 먹는 편입니다.
네, 좀 슴슴하면서도 우리 몸에 좋은 한식 위주로 찾으시는 것 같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도 평소에는 혼밥은 뭐 부담 없이 잘 먹는 편인데 여행지 가면 좀 이것저것 여러 음식 차려놓고 맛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지금 작가님께서는 여행을 워낙 좋아하시고 또 유튜브도 운영하시다 보니까 맛집이나 카페를 선정하시는데 나름의 기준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떤 기준들이 있나요?
네, 아무래도 즉흥적으로 떠나는 여행도 참 재미가 있지만 아무래도 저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다 보니까 기획을 하고 계획을 하고 여행을 떠나는 편입니다. 그래서 맛집을 선정하는 기준은 세 가지 정도로 저희가 정리를 해봤는데요.
네, 세 가지요.
네, 첫 번째는 지역의 특산품입니다. 가끔씩 맛집이나 카페 콘텐츠를 올리면은 이제 댓글에서 현지인들은 나는 이 집을 안 간다. 누가 여기를 가느냐. 뭐 차라리 짬뽕이나 치킨 먹고 만다.
네.
이런 분들도 많이 있곤 하는데 이제 현지인 분들은 매번 특산품을 먹을 수는 없으니 예, 그것도 당연히 이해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제 외지인들이 관광객들이 또 여행지를 방문하게 되면 또 그 지역에서만 먹을 수밖에 없는 메뉴를 찾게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신선한 현지 음식 그리고 또 제철 음식이 들어간 메뉴들을 주로 선정하는 편이고요.
맞습니다. 네.
두 번째 또 기준이 있습니다. 두 번째 기준은 공공기관에서 검증된 가게를 주로 먼저 선택하는 편입니다.
네.
네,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인증한 백년 가게, 그리고 또 행안부가 선정하는 착한 가격업소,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제공하는 안심식당과 같은 곳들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국가에서 공신력 있는 기관이 일정한 기준을 갖고 허가 승인을 내주는 가게다 보니까 좀 안정성이 있죠.
믿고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혹시 식당 입구에 이걸 확인할 수 있는 뭐 인증 마크 같은 게 있을까요?
네, 각각 다 가게에 붙여놓을 수 있는 스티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가게의 자랑이다 보니까 이제 상점 주인들은 가장 잘 보이는 곳에 이제 붙여놓는데요.
네.
그래서 이제 여행지를 가시게 되면은 걱정 안 마시고 다니시다가 이 스티커가 보이시면 들어가게 되면 됩니다.
아, 믿고 들어가도 되는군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네, 세 번째 기준은 댓글입니다. 혹시 앵커님도 여행 가실 때 댓글 많이 확인하시죠?
아, 리뷰가 굉장히 중요하죠.
예, 맞습니다.
<laughs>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이걸 절대 무시할 수가 없는데 이제 SNS를 살펴보면 저마다 많은 댓글들이 달리곤 하는데요.
네.
이제 보통은 전반적인 분위기를 좀 보는 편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맛이 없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또 괜찮다는 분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사람 한 사람의 말에 집중하기보다는 전반적인 분위기를 봐서 아, 일반적으로 맛있다는 평이 있다라면은 앞에 두 가지 기준에 합당한 가게로 이런 가게를 선택하게 되죠.
네, 이런 여러 가지 기준에 따라서 맛집이나 뭐 카페 같은 여행지를 선정을 해서 가신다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자, 그럼 본격적으로 미식 여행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처음으로 갈 곳은 바로 전라남도 지역인데요. 여수를 준비해 오셨다고 들었어요. 근데 사실 뭐 맛집 찾아간다 하면 남도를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네.
그런데 그중에서도 여수인 이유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국내 여행을 또 좋아하다 보니 전국에 가볼 곳 참 많은데 여수를 선택한 이유는 일단 오늘 주제에 맞게 맛집이 정말 많습니다.
네.
여기에다가 항공이랑 철도편까지 연결되어 있어서 접근성이 상당히 좋거든요.
네.
여수는 이제 2박 3일, 3박 4일 콘텐츠도 나올 정도로 가볼 곳이 참 많은데요. 오동도나 또 향일암, 해상 케이블카 등 소개할 곳이 많지만 그중에서도 오늘 소개할 곳은 이순신 광장과 진남관입니다.
그렇군요.
네, 이순신 광장에 들어서면 넓은 광장을 이순신 장군이 우뚝 서서 바다를 바라보며 마치 우리나라를 지키는 듯한 멋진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관광객들이 여기서 사진을 많이 남기곤 합니다.
네.
또 바로 뒤편에 언덕을 조금 오르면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이제 전에 전라좌수영의 본영으로 사용했던 진남관이 위치해 있으니 함께 방문하면 좋은데요. 조금 아쉬운 점은 보통 사람들이 이순신 광장만 방문하시고 진남관까지는 안 가신 경우가 많은데 아무래도 우리나라의 역사와 또 그 의미와 가치가 있는 곳이다 보니까 함께 방문해 본 곳을 추천합니다.
같이 가시면 좋군요.
네, 그런데 사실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굳이 이순신 광장을 또 선택한 이유는 이제 이순신 광장을 관람하고 이어서 맛집들을 함께 투어를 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네.
혹시 여수의 딸기모찌 들어보셨나요?
아, 딸기가 들어있는 찹쌀떡인가요?
<laughs> 맞습니다. 이름만으로 이제 유추가 가능한데 이게 생각보다 명물입니다.
<laughs> 네네. 저는 이런 음식들은 이렇게 일본같이 해외여행 가서 먹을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우리나라에도 있군요.
예. 네, 아무래도 이름이 모찌다 보니까 좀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 찹쌀떡 안에 과일을 넣어놨습니다.
네네.
예, 딸기, 또 뭐 파인애플, 키위 같은 과일을 넣어서 쫀득하고 새콤달콤한 식감이 정말 매력인데요.
아.
워낙 인기가 많다 보니까 줄지어 서서 아마 대기하셔서 먹어야 되는 경우도 많이 발생합니다.
화면 보니까 예뻐서 SNS에다가 인증해서 올리기에도 굉장히 좋겠네요.
네. 네, 보통 1시간 넘게 기다리는 경우도 많다고 하니 평일이나 좀 이른 시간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laughs> 네.
이거 말고도 이제 이순신 광장 주변에는 바게트 버거, 네, 그리고 쑥 아이스크림과 같은 디저트를 비롯해 가정식 백반집이 즐비합니다.
음,
네, 그래서 좀 맛집을 좀 검색을 하셔가지고 간식도 함께 드시면 좋은데요.
그렇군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제가 여기서 개인적으로 강력 추천하는 가게가 하나 있는데요. 이순신 광장에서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복춘이라는 식당입니다.
복춘이요?
네, 보통 아구찜이나 탕을 먹게 되면 3인분, 4인분이 기본 아닙니까?
그렇죠.
네, 그런데 여기는 매력이 1인분 아구찜, 1인분 아구탕을 판매합니다.
아, 혼자 여행을 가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메뉴네요.
네, 아까 맹커님 말씀하신 대로 <laughs> 혼밥 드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은 곳인 거죠.
네.
그래서 혼자 가서도 아구탕을 먹을 수 있는데 그 국물 맛이 일단 한 입 드셔보면은 아, 왜 맛집인지 바로 알게 됩니다.
아, 이게 맑은 탕인가요? 아니면 매콤한 매운탕 종류인가요?
살짝 매콤한데 아무래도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도 먹을 수 있을 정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 그렇군요. 보통 아귀 요리는 좀 한 마리 조리를 하면 여러분이 드실 수 있게끔 양이 많아서 혼자 가서는 못 시키는 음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1인분도 주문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네. 네, 이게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찜에서 나오는 콩나물도 이거 제가 꼭 말씀드리려고 <laughs> 가져왔는데 콩나물이 정말 맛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개인적으로는 고기보다 맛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삭하고 고소한 식감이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여수가 해안에 있는 도시다 보니까 신선한 해산물을 활용한 메뉴가 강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랑 같이 여행 가셔서 제가 아귀를 먹을 테니까 작가님이 콩나물을 드시면 되겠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이렇게 여수까지 여행을 한번 가봤고요. 이제는 경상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경상북도 울진인데요. 울진하면 사실 대게가 유명하잖아요.
네.
오늘도 혹시 대게 관련한 정보 주실 건가요?
<laughs> 정확합니다.
네.
<laughs> 네, 이번에 맛집 먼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게짜박이 들어보셨나요?
이름이 좀 특이한데요.
이거 아는 분 많지 않습니다. <laughs> 네, 게짜박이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울진에 방문하게 되면은 무조건 방문하는 곳이 오늘 소개할 왕비천 이게 대게 왕비천점입니다.
네. <laughs> 이름이 좀 어렵네요.
네, 저도 어렵습니다.
네.
네, 어쨌든 주된 메뉴가요, 게짜박인데요. 이 게짜박이라는 메뉴는 울진의 특산품인 대게를 활용한 음식으로 게살이 듬뿍 들어간 짜글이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국물이 좀 자박자박한 상태에서 뭐 이렇게 좀 가열을 해서 볶아 나오는 건가요?
그렇죠. 이게 냄비를 통째로 갖다 주는데 계속 끓고 있고 이제 돌솥밥에다가 비벼서 먹는 방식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게가 들어간 양념과 밥을 비벼 먹는 건데 이제 정갈한 반찬을 함께 주시기 때문에 게짜박이 한 잔 드시면은 좀 속이 부대끼지도 않고 든든한 한 끼를 할 수가 있죠.
네. 그냥 단순히 울진에 가면 대게 찜만 먹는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이런 지역에서만 먹을 수 있는 메뉴도 있었군요.
네, 그렇습니다. 또 이제 여기 게짜박이를 드시면은 가장 큰 매력이요, 바로 근처에 울진의 대표 관광지들이 모여 있다는 것입니다.
네.
네, 여행지 가게 되면 이거 고민 많이 하시지 않나요? 관광지와 맛집이 거리가 떨어져 있을 때 맛집을 가려고 왕복 시간을 들여서 과연 가야 되느냐, 아니면은 그냥 가볍게 먹느냐, 이걸 고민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음. 네.
여기서는 10분 거리 안에 국가지질공원인 성류굴을 비롯해서 망양정 그리고 아쿠아리움까지 한 번에 방문하실 수 있기 때문에 식도락 여행에는 최고인 곳입니다.
네, 가까워서 좋네요.
네, 그래도 이제 여행지를 소개를 해드려야 되니까 성류굴 잠깐 소개해드리자면 성류굴은 석회암 동굴입니다.
네.
그래서 종유석, 석순, 석주가 만들어내는 멋진 풍경이 장관을 이루고 안에 호수도 있거든요. 구경하는 것은 좋은데 다만 좀 숙여서 가야 되는 공간이 많기 때문에 조금 거동이 힘드신 분들은 주의가 필요하고요. 오늘 꼭 소개해드릴 곳은 바로 이제 망양정입니다.
네.
네, 이제 게짜박이로 배가 좀 든든해지셨으면 보통 식사 후에 살짝 산책 좋아하시잖아요.
네.
네, 망양정은 좀 걸어서 올라가야 되는데 이곳이 조선 숙종, 조선 숙종 때 관동 제일루라고 현판을 하사한 곳입니다. 네, 동시에 당대의 문인이자 인문이었던 정철이 관동별곡에서 망양정의 절경을 노래할 정도로 풍경이 멋있거든요.
음.
막상 현장에 가서 보시면은 이제 바다가 하늘과 딱 갈라져서 반 위는 하늘, 반 아래는 바다, 이런 풍경을 보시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럼 게짜박이 드시고 가까이에 있는 관광지 가셔가지고 산책하시면서 멋진 풍경 보고 오시면 좋겠네요.
그렇죠. 네.
자, 이렇게 경상북도 울진을 가봤다면 이번에는 경상남도로 한번 내려가 보죠. 경남 진주인데요. 진주는 사실 우리가 여행지라고 생각하기는 조금 거리가 있어 보이는 도시 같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진주에 뭐 맛있는 음식이 있을까 싶은데 어떤가요?
진주는 사실 저도 올해 처음 방문한 여행지긴 합니다.
네.
다녀와서 주변 지인들한테 추천하고 심지어는 부모님을 모시고 한번 여행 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미식과 낭만이 넘치는 도시였더라고요.
아, 그 정도군요.
네, 먼저 진주에서 가장 손꼽히는 명소는 진주성과 남강입니다.
네.
네, 진주성은 진주의 역사와 문화가 고스란히 담긴 대표 유적지인데요. 한국관광 백선에 8년 연속 선정될 만큼 풍경이 멋진 곳입니다.
네.
진주성을 더 깊이 있게 관람을 하시려면 진주의 인물 두 명을 좀 알아야 되는데 혹시 <laughs> 아시나요?
글쎄요. 잘 모르겠는데요.
그렇죠. 예.
네.
진주성을 지켰던 김시민 장군, 그리고 논개가 바로 여기 출신입니다.
어. 아, 논개요?
예, 논개요. 네.
그렇군요.
네, 임진왜란 당시에 반드시 지켜야만 했던 전략적 요충지였던 진주성을 이제 의병과 함께 지켰던 김시민 장군, 그리고 이제 진주성이 나중엔 결국에 함락이 되거든요. 허리에 이제 열 손가락을 끼고 왜장과 함께 빠져서 자신의 몸을 이렇게 불살랐던 논개가 이제 여기에 인물이긴 한데요. 지금도 방문하면 논개가 뛰었던 의암이라는 바위와 그 바위를 바라보는 촉석루라는 정자가 하나 있는데 아까 울진에서 관동 제1루가 망양정이라고 했잖아요.
음. 네. 네.
네, 여기 영남 제1루가 바로 촉석루입니다.
그렇군요.
네, 미국 CNN에서 한국 방문 시 반드시 가야 하는 명소 50선에 선정될 정도로 멋진 풍경을 자랑하니 진주성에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네, 역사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에 또 아이들과 함께 방문해도 좋은 도시처럼 들리는데, 자, 진주를 갔다면 이것만큼은 먹고 와야 된다는 음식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 진주도 비빔밥이 유명하다.
네. 진주 비빔밥.
네, 그래서 제가 에이, 비빔밥은 전주지라고 했더니 아니다, 진주도 유명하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정말요?
어떤 음식들이 있나요?
아, 네. 자, 역사 여행을 한번 떠났으니까 이제 진주성 관람을 마치면 허기를 달래기 위해서 추천하는 가게는요, 바로 장어구이집인데요.
네. 아우, 장어요.
네, 진주 장어가 유명합니다.
이래서 부모님 모시고 가기에 좋다라고 <laughs> 말씀하셨군요.
맞습니다. 네, 보양식이 있는데 다행인 거는 진주성 관람 마치고 길 하나만 바로 건너면 바로 장어구이 요리점 전문점이 하나 있습니다.
네.
이름은 유정 장어구이인데요. 45년 넘는 전통을 자랑하는 장어 요리 전문점으로 여기도 한국관광공사 선정 100대 음식점에 속한 곳입니다.
네.
원래 진주장어 혹시 들어보셨나요?
전 진주장어는 잘 모르겠고 풍천장어가 사실 제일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고창 풍천장어 유명한데 <laughs> 저도 처음 들었는데요.
네네.
사장님께 설명을 들었습니다. 예, 진주장어는 비린내가 없고 담백한 풍미로 영양 만점의 보양식인데 50년 전에 그 남강 다리 아래서 평상에서 구워 먹으셨대요. 그 전통이 이제 시작돼서 지금까지 명성이 이어오고 있다라고 이제 전해주셨습니다.
아유, 침이 그냥 꿀꺽 넘어갈 정도로 너무 궁금하네요, 맛이.
<laughs> 네. 네, 메뉴판을 보면 독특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남해안에서 잡아 올려서 연탄불로 구운 바다장어 구이가 있고, 그다음에 우리가 익숙한 이제 민물장어 구이 두 가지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여기서도 이제 혼밥러들이 조금 불리한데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맛을 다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네.
또 식사 후에는 식혜와 한가가 또 후식으로 제공되니까 식사의 만족감을 더 높여주실 겁니다.
네, 이왕이면 혼자 가시는 것보다 뭐 가족이나 친구, 연인 함께 가셔서 두 가지를 다 맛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진주 방문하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맛집 하나 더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혹시 진주 냉면 들어보셨나요?
냉면은 좀 들어봤어요.
그런가요?
네네.
저는 이제 몰랐었는데 진주 냉면이 진주 향토 음식 중 하나라고 합니다. 그래서 고향이 진주인 분들은 이 맛을 잊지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냉면 육수는 보통 고기 육수로 많이 만드는 편인데 진주 냉면은 해산물과 채소로 우려낸 육수를 사용해 깊고 시원한 맛이 감칠맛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소개할 또 진주 냉면 맛집은 산홍이라는 곳인데요. SNS를 보면 진주 사람들은 본인마다 가는 맛집이 다 다르더라고요.
그렇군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전반적인 분위기를 살펴보았을 때 이 산홍이라는 가게에 대한 부정적인 글이 많지는 않고 전반적인 분위기가 좋아서 이 집을 추천드리고요.
아.
그 밖에도 혹시나 뭐 근처에 맛집이 있다라면은 꼭 이 가게에 집착하지는 마시고 함께 방문해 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네, 여름과 잘 어울리는 냉면 그리고 몸보신에 좋은 음식 먹으러 진주에 한번 꼭 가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진주 갔다가 그 옆에 붙어있는 인접 도시가 있습니다. 사천이라는 곳인데요. 저는 친구가 공군으로 이제 일을 하고 있어서 사천에 한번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여기도 좀 유명한 음식들이 있나요?
네. 아, 많죠. 일단 사천은 해안 도시이기 때문에 삼천포항을 중심으로 해산물이 유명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근데 제가 오늘 <laughs> 준비한 메뉴는 너무 이제 한식만 소개한 것 같아서 사천의 특별한 곳을 한번 소개하려고 합니다.
네.
앵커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진주와 사천이 상당히 가깝습니다. 그래서 같이 여행하면 참 좋은데요. 어느 정도냐면 KTX 진주역 사천공항을 중심으로 위로는 진주, 밑으로는 사천이기 때문에 혹시나 자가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이렇게 대중교통을 이용해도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사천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메뉴는요. 사천 노을빛 카페 거리입니다.
아, 카페. 이번에는 좀 쉬면서 디저트를 먹을 수 있는 곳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왜 노을빛이라고 하냐면요. 사천의 명소가 바로 노을인데요.
음.
사천 구경 중에 제2경이 실안 낙조라는 노을 풍경입니다.
네.
그 노을 풍경을 보면서 커피와 디저트를 마실 수 있는 곳이, 먹을 수 있는 곳이 바로 노을빛 카페 거리인데요. 약 4km 구간에 이르는 해안 도로를 따라서 전통 찻집과 감성 커피숍이 밀집되어서 바다를 향해 ocean view가 정말 끝내줍니다.
네.
네, 어느 한 곳을 추천드리기 조금 어려울 정도로 카페가 좀 많은데요. 리조트 풀 빌라 느낌 나는 카페도 있고요. 그다음에 이국적인 휴양지 느낌의 카페, 그다음에 지역과 관련된 이야기가 담긴 베이커리 카페, 그리고 또 특별한 메뉴를 취급하는 디저트 카페 같이 맛도 맛이지만 포토존과 풍경이 정말 멋진 곳으로 많은 곳들이 있습니다.
네, 요즘은 또 사진 찍었을 때 잘 나와야 SNS에 올리기도 좋은데 그런 카페들이 많이 있다는 뜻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사천까지 왔는데 그래도 이제 해산물을 안 드시면 좀 아쉽죠. 네, 그래서 사천의 삼천포항을 중심으로 수산시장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네.
3개에서 4개 수산시장이 쭉 이어져 있는데요. 어떤 곳에 가셔서 활어회도 드셔도 좋고 어떤 것도 좋지만 제가 추천하는 진짜 맛집, 용궁 해물탕을 추천드립니다. 네, 해물탕입니다.
해물탕이요.
<laughs> 아무래도 이것저것 현지에서 나는 제철 해산물들이 들어있다 보니까 기본에 가장 충실한 해물탕을 추천드렸는데요. 아마 현지인 분들은 용궁 해물탕 다 아실 정도로 소문난 곳입니다.
그렇군요. 이렇게 남부지방을 쭉 돌면서 맛있는 음식 관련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이제 조금 있으면 저녁 시간대이기 때문에 다들 출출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남부지방을 훑어봤으니까 이제는 조금 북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바로 강원 지역인데요. 이제 곧 가을이 되면 뭐 단풍 즐기면서 러닝하기 좋은 도시죠.
네.
마라톤 대회도 열리는 곳인데 춘천입니다.
네.
호반의 도시 춘천은 뭘 보고 먹을 수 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누가 여행지에 물어보면 저는 춘천을 1번으로 추천하는 편인데요.
그렇군요.
네, 앵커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마라톤을 뛸 정도로 풍경도 좋고 볼거리도 많은 곳입니다. 대표적인 관광지는 삼악산 케이블카, 그리고 소양강 스카이워크, 해피 초원 목장 등 가볼 만한 곳들이 많지만 오늘 식도락 여행에 어울리는 곳들을 중심으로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사천에 이어서 이번 소개해 드릴 곳도 카페 거리입니다. 아무래도 제가 유튜브 쪽에서 카페를 주로 소개하다 보니까 이제 관광지에 방문하게 되면 카페 거리는 빼놓지 않고 가는 편인데요.
네네.
춘천에서 추천하는 카페 거리는 바로 구봉산 전망대 카페 거리입니다.
네, 구봉산이요.
네, 사천이 오션뷰 카페들의 성지였다면 춘천은 마운틴뷰 카페들이 참 많습니다.
네.
춘천의 풍광을 한눈에 담을 수 있는 전망 명소로 구봉산 능선을 따라 도로와 상점가가 밀집해 있습니다. 그래서 쭉 산 위에서 바라보는 춘천의 모습, 그리고 춘천의 야경이 정말 멋있는데요. 여기 카페들은 저마다 최고의 전망을 자랑하기 위해서 통유리창으로 이제 외관을 두르거나 야외 테라스를 두고 있습니다. 국내 유명 프랜차이즈 카페부터 그리스 산토리니를 연상케 하는 건축물, 그리고 사방을 유리로 에워싼 스카이워크 전망대 등 이제 카페마다 개성 넘치는 포토존도 가득하니 꼭 낮과 밤 춘천의 아름다운 모습을 담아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도 뭐 춘천하면 우리가 닭갈비를 먹고 와야 되잖아요.
네.
근데 흔히 알고 있는 닭갈비가 철판에다가 볶는 닭갈비를 생각하는데 저는 춘천 여행 갔을 때 처음으로 숯불에다가 구워서 먹은 적이 있거든요.
네.
혹시 이 숯불 닭갈비 좀 맛있는 곳이 있을까요?
아, 그럼요. 일단은 구봉산 카페 거리를 관람하시고 구경하시고 북쪽으로 조금만 더 올라가면 닭갈비 거리가 나옵니다.
닭갈비 골목이요.
네, 소양강 골목과 사이, 소양강 댐과 구봉산 사이에 위치해서 딱 코스로도 좋은데요.
네.
여기서 추천드리는 곳은 통나무집 숯불 닭갈비입니다.
네.
네, 이것도 이제 제가 개인적인 생각은 아니고 춘천의 크리에이터들 그리고 이제 지인들에게 그렇게 수소문해서 알아낸 곳인데요. 이곳이 숯불 닭갈비를 전문적으로 취급하는 곳입니다. 아무래도 철판 위에 굽는 닭갈비는 전국 어디서나 또 가까이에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꼭 춘천에 방문하시면 숯불 닭갈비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거 구우실 때 빨리빨리 넘기지 않으면 이 닭껍질이 탈 수가 있어요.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부지런하게 뒤집으면서 구워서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고 또 춘천에 이어서 강원도 여행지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곳이 바로 강릉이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강릉에서 좀 즐길 수 있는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네, 혹시 강릉의 순두부 유명하다는 말 들어보셨죠?
아, 초당 순두부 유명하죠.
그렇습니다. 초당 순두부 유명하죠.
네.
초당 순두부는 이제 콩을 갈아서 만드는 과정 가운데 동해안의 바닷물로 응고시키어 만드는 게 특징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부드럽고 고소하기로 유명한데요. 지금 현재 초당동에는 순두부 식당이 상당히 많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순두부 <laughs> 식당이 아니라 순두부 젤라또입니다.
젤라또요?
네, 젤라또요.
이탈리아에서 파는 그런 아이스크림 같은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이탈리아 정통 아이스크림 젤라또와 순두부가 만났는데요.
순두부의 고소함에다가 아이스크림의 달달함과 시원함이 더해져서 이게 기가 막힌 디저트가 됩니다.
아, 상상이 안 되는데 직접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살짝 과장을 좀 보태서 아이스크림인데 좀 건강해지는 기분이 들기도 하는 이색적인 메뉴로 강릉에만 체인점을 여러 군데 낼 정도로 소문난 곳입니다.
네. 그렇군요.
네, 강릉에 방문하면 이제 젤라또 드셨으면은 다음으로 추천드릴 곳은 혹시 강릉 커피 축제 들어보셨나요?
네, 강릉이 또 커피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안목해변 가면 쭉 커피 마실 수 있는 카페들이 이렇게 늘어서 있더라고요.
네. 오, 네. 네, 맞습니다. 강원도 강릉은요, 한국에서 유일하게 차 문화 유적지가 남아있는 도시이자 유명 바리스타들이 자리를 잡고 활동하는 커피의 중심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전국에 체인점을 준 테라로사의 본점이 있는 곳이고요. 또 우리나라 커피 1세대 바리스타로 손꼽히는 박이추 씨의 커피 공장도 있는 곳인데요. 그만큼 강릉은 커피의 진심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앵커님께서 추천해 주신 그 안목해변 카페 거리에는 해변을 중심으로 이제 카페들이 쭉 늘어서서 그 루프탑에서 바다를 보면서 먹는 커피가 정말 맛있는데요. 강릉이 커피의 진심이다 보니까 메뉴들이 정말 다양합니다.
네.
혹시 강냉이 커피 들어보셨나요?
그건 처음 들어보는데요.
네, 강냉이 커피, 흑임자 커피.
아, <laughs>
네, 그다음에 누룽지 커피까지 정말 다양한 메뉴가 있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하나를 고르자면 저는 흑임자 커피를 주 메인 메뉴로 하는 툇마루를 추천드립니다.
아, 굉장히 구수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거의 뭐 대기 시간 1시간은 기본인 가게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그걸 줄 서서 먹더라고요. 이게 살짝 흑임자가 들어가다 보니까 미숫가루처럼 좀 목 넘김이 불편한 분들도 계시긴 한데 제가 전국을 다니면서 먹어본 흑임자 라떼 중에서는 이 툇마루의 흑임자 라떼가 제일 조합도 좋고 목 넘기도 좋았습니다.
음. 네. 네. 아, 혹시 연인끼리 가신 다음에 드시고 이렇게 너무 환하게 웃으시면 위험할 수가 있으니까 꼭 거울을 <laughs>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laughs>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맛도 마시지만 요새 카페 가면은 커피도 마시고 사진도 많이 찍잖아요. 강릉은 포토존이 정말 멋있거든요. 네, 카페 가서 포토존에서 예쁜 사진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강릉 지역이 약 넉 달 동안 지금 극심한 가뭄 때문에 상수원이 메말라 있는 상태라서 지금 제한급수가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행하실 때도 조금 불편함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자연재해가 지나고 난 다음에는 또 지역 경제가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이 상황이 잘 일단락되면 나중에 많은 분들이 좀 관광지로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확인해 볼 관광지 바로 충남 보령인데요. 보령은 머드 축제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이곳에서 즐길 수 있는 것들 뭐가 있을까요?
네, 보령은 아마 제가 처음 소개해드리는 것 같은데요. 보령을 여행한다면 보령의 자랑, 대천 해수욕장과 이제 머드축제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네.
이제 머드축제는 국내 대표 축제를 이미 넘어서서 세계인들의 축제가 되었는데요. 축제 기간에 맞춰서 오시면 정말 다양한 프로그램과 이벤트를 즐길 수 있고요. 지금은 이제 축제 기간은 끝나서 좀 아쉬울 수도 있지만 대천 해수욕장에 즐길 거리가 좀 많습니다.
네.
예, 스카이바이크를 타고 해안선을 따라 낭만 있는 추억을 남길 수가 있는데요. 스카이바이크라고 해서 이제 발을 직접 구른다고 생각하시지만 자세히 가서 보시면은 이게 버튼을 누르면 <laughs> 바이크가 자동으로 갑니다. 예, 그래서 예전에는 직접 발로 밟아야 갔었는데 언제 바뀐지 모르겠지만 제가 오래 가봤거든요.
그렇군요. 네.
그래서 남녀노소 부담 없이 해안을 바이크로 타고 다닐 수 있다.
편하게 즐길 수 있겠네요.
네, 그 다음은 좀 젊은 사람들을 위한 집트릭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짚라인과 비슷한데요.
네.
대천해수욕장 바다 위를 가로지르면서 바람을 맞으면서 날아가는 게 또 정말 재밌습니다.
네.
네, 그래서 축제 기간은 아니지만 대천해수욕장 방문하시면 이렇게 즐길 것도 많이 있고요. 요새 해저 터널이 또 뚫려서 원산도나 또 태안 쪽으로도 함께 방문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령 오시면 요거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대천해수욕장 가면 주로 그 중심로를 따라서 쭉 늘어서 있는 조개구이집에서 친구들이랑 조개구이 이렇게 먹고 오는데 혹시 그거 이외에 또 맛있는 먹을거리가 있을까요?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메뉴가 좀 평범하지 않은 특별한 가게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앵커님 혹시 밴댕이 조림 들어보셨나요?
밴댕이 소갈딱지는 아는데 <laughs> 이걸 조림으로 먹어보진 않았습니다.
<laughs> 맞죠? 맞죠.
<laughs>
밴댕이가 이게 또 메뉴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드릴 맛집은 진짜 완전 현지인 맛집, 밴댕이 조림을 맛볼 수 있는 수정식당입니다.
네. 네.
네, 해수욕장에서 나와 보령 시내에 좀 위치해 있는데요. 외관부터가 이미 노포, 맛집 느낌이 물씬 나는 곳입니다. 네, 제가 국내 여행 유튜버지만 아마 국내에 있는 유일한 밴댕이 조림집이 아닌가 싶어요.
그렇군요. 네.
네, 처음 메뉴가 나오면요, 양이 별로 안 돼 보여서 아, 이게 뭐지 싶습니다. 근데 사장님께서 직접 이게 다 밴댕이들을 발라주시거든요. 계속 밴댕이가 나와서 생각보다 양이 많다고 놀라실 거고요. 함께 나오는 밑반찬 중에 또 마늘종이 하나 나오는데 그 마늘종과 밴댕이를 싸서 드시면은 기가 막힙니다, 이게 또. 그래서 사장님께서 먹는 방법을 추천해 주시기 때문에 알려주신 대로 드셔보시면 정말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진짜 배가 고파지고 입에 침이 고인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양한 음식점 그리고 카페까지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네.
이 중에 나의 가장 맛있는 맛집 한 곳을 추천해 준다 하면 어디를 선택하실 건가요?
아, 이게 정말 어려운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고른 곳들도 이제 많은 곳들 중에 선정된 부분들이라서 굳이 꼭 한 곳을 고르라고 한다면 저는 가장 최근에 다녀온 여수를 추천드릴게요.
네, 여수요.
네, 아무래도 그때 맛본 맛이 아직도 마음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좀 마음이 끌리는 것 같은데요. 여수 복춘에 방문하셔서 아까 말씀드린 1인 아구탕, 1인 아구찜 드시고 근처에 있는 디저트와 또 맛있는 간식들도 함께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추천 메뉴까지 함께 확인해 봤는데요. 사진과 영상으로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도는 음식들이 많았습니다.
지역 경제도 살리고 입맛도 살리는 일석이조의 미식 여행. 오늘 소개해드린 곳들 잘 기억해 두셨다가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전현수 여행 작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